개념원리 공통수학 1의 458번 연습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x가 마이너스 2와 1이라는 범위 안에서요. 요 위로 볼록인 2차식이 직선이네요. 직선보다 항상 위쪽에 있어야 한답니다. 자, 마이너스 2x 제곱 3ax 더하기 8, 2 a제곱 x 마이너스 4보다 위에 있대요. 자, 1차식이에요. 여기 a제곱에 속으면 안 돼. 그러면 마이너스 2x 제곱에 3ax 마이너스 a제곱 x에다가 더하기 12가 0보다 커진 거거든요. 좌우변을 마이너스로 나누어 주겠습니다. 2x제곱 3a 빼기 a제곱 x에 마이너스 12가 0보다 작아진 거예요. 근데 뭐라 그랬냐면 마이너스 2와 1 사이에서 0보다 작다며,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도 1을 넣었을 때도 밑에 있단 얘기예요. 그런데 마이너스 2였을 때 딱 0인 건 어떨까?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하더라도 성립합니다. 왜냐하면 문제에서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이런 범위가 돼야 된다고 한 거지 마이너스 2였을 때부터 이런 범위가 되는 게 아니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2 자체에서는 딱 0에 걸쳐 있고 1 자체에서는 딱 0에 걸쳐 있어도 마이너스 2부터 1이라는 이 범위 안에서는 전부 다 0보다 작으니까 성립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 함수에다가 이 2차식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음수거나 0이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8이죠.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2를 넣으면 플러스 2, 3a 마이너스 a제곱 빼기 12인데요. 자, 이 값이 아이고 0 이하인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2a의 제곱에 6a에 마이너스 4가 0 이하니까 좌우변을 마이너스 2로 나누어 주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인수분해 했을 때 a는 사이값으로, 자, 사이값으로 가야 되는 이유는 아래로 볼록인 식이고 여기가 a축일 때 여기가 1, 여기가 2란 말이야. 그러면 0 이상이어야 되니까 a가 1 이하거나 a가 2 이상이거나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 이렇게 킵해 두고요. 자, 근데 뭐도 만족해야 되냐면 1을 집어넣었을 때도 음수거나 0인 것도 만족해야 되거든. 그래서 여기에다가 1 넣어볼게요. 1. 1 넣어보면 2 마이너스 3a a의 제곱 빼기 12가 0보다 작은 겁니다. 그러면 a제곱 빼기 3a에 마이너스 10이 0보다 작은 거죠. 자, 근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2, 5, 이거 마이너스 플러스여야 되겠네요. 자, 아래로 볼록인 식이면서 마이너스 2와 양수 5 사이에 있어야지만 음수가 되겠죠. 따라서 이때는 a가 마이너스 2와 5 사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와 얘랑 공통의 범위를 써야 되는 거고요. 아, 여기 등호를 안 썼네. 등호를 써야 됩니다. 0이어도 사실 상관이 없는 것이었으니까. 자, 그러면 마이너스 2 이상 5 이하인 거, 마이너스 2 이상 5 이하인 거와 그 다음 여기서 구했던 거 a가 1과 같거나 작거나 또는 a가 2와 같거나 큰 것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답을 쓸 때 마이너스 2 이상 1 이하와 2 이상 5 이하인 거 답을 두 개의 구간으로 모두 다 써주어야 되겠습니다.